자, 우리 란 씨.
네.
어, 란 씨 계시네.
어 여기 여기 여기.
우리 김순수 씨의 무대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일단 처음 등장했을 때 어둡고 외롭고 공허한 그 느낌이 제 마음에 팍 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내가 채워주고 싶다. <laughs>
오!
자, 일단 대결이시기 때문에 어떻게 이길 자신은 있으세요?
품을 자신은 있는데 <laughs> 이기는 건 잘 모르겠어요.
품을 자신은 있다.
제가 또 그 동물과 식물에 물을 줄 수 있잖아요.
네네. 아!
아.
김순수 씨 어떻게 받으시겠습니까 지금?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이 스키 진짜 한번 부둥켜 안고 싶네요.
아니 여기 니들 니들 소개팅 장소예요?
네, 이런 이야기는 좀 사랑의 스튜디오에서 하시길 부탁을 드리면서 우리 란 씨가 또 도도한 모습으로 지켜보고 계셨는데 이번엔 또 어떤 평가를 하실지 궁금합니다.
일단 제일 궁금한 건 전화번호 알려줄 수 있으세요?
네네. 오.
어, 어.
<laughs> 아니 아까 순수 씨한테도 그러셨잖아요.
그때 번호까지 물어보진 않았었는데, 그리고 사실 이번 무대 보면서 한마디로 정말 미친 머시마였다.
아.
아, 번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 번호 가르쳐 주신다고 합니다.
예!
아, 왜? 무슨 번호를 주고받아.
사랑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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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대신 조건이 있어요. 이 이안 씨의 모습과 란 씨의 모습으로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네.
그건 정말 아쉬운 대목이네요.
정말 너무 슬픈 스토리예요.